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 다 찾으신 줄 믿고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어, 어제 본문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마쳤죠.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절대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이방인들 중에도 긍휼의 그릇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이 사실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너무나 충격적이고 파격적인 말씀이었어요. 바울은 오늘 본문 도입부에서도 구약 성경 말씀을 인용하여 계속해서 이 메시지를 이어갑니다. 이십오에서 이십육 절이죠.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태초부터 유대인들만 염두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을 시범 케이스로 선택하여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징계를 받는다는 사실을 온 열방에 보여주어 모든 열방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여겨졌던 이방인들 중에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자 하는 것이 원래부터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바울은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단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남은 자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전합니다. 우리 이십칠에서 이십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칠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이십칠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신구약을 관통하는 사상 중 남은 자 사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남은 자 사상이란 어떤 절대 절망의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남겨두셔서 구속의 역사를 계속 이어가신다는 것이죠. 갈대아 우르 그 우상숭배의 땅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노예 상황에서 출애굽의 영도자 모세를 사용하셨죠. 사사시대의 그 암울한 사회에서도 룻의 가정을 남기셔서 찬란한 다윗의 시대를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낙담하는 엘리야에게 바알에 무릎 꿇지 않은 칠천의 남은 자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어도 에스겔, 다니엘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남겨주셨죠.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절대절망 같아 보이는 상황, 나 혼자 외롭게 신앙을 고군분투하고 있는 것 같은 상황일지라도 아직도 신앙 안에 신실하게 살아가고 있는 남은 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항상 명심하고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남은 자 사상은 또한 무늬만 크리스천이라고 교회에 나간다고 모두 구원받는 것은 아님을 알려줍니다. 당시 혈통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이 있었지만 진실한 믿음을 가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을 수 있었죠.
이렇게 외형상으로는 하나님 백성이 아닌 것 같은 이방인들 중에도 하나님 나라 백성이 있고, 외형상으로는 하나님 백성 같아 보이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도 하나님 나라 백성 아닌 자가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데, 이 사실은 그렇다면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까? 교회에서도 예를 들어서 정말 믿음 좋은 것 같고 예배도 빠지지 않고 늘 그런 것 같은데 어, 천국에 갔는데 없어요. 근데 교회에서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어, 진짜 함량 미달인 것 같고 실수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은데도 천국에 있어요. 어, 이런 일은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삼십에서 삼십삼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먼저 삼십 절이죠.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 율법을 알지도 못하고 율법의 의를 행하지도 못한 이방인들이 의롭다 함을 얻은 것은 오직 믿음 때문입니다. 반면 삼십일에서 삼십삼 절은 반대의 예가 나오죠. 유대인이면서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지 못하는 그러한 예입니다. 우리 삼십일에서 삼십삼 절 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유대인들은 자기 공로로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획득하려고 했죠. 하지만 율법을 백 퍼센트 지킬 수 있는 유대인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의의 율법을 추구하되 그리스도는 믿지 않고 율법 준수만 고집했기 때문에 그것에 도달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삼십삼 절에 돌과 바위는 바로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그들 가운데 이 돌을 두셨는데 안타깝게도 유대인들은 이 돌에 부딪혀 넘어지고 말았죠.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이 한 가지 집약적으로 전하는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구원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얻는다는 이신칭의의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과 공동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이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성경의 수많은 이야기들은 바로 바른 믿음과 율법주의의 대조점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주의로 안 사는 것 같아도 율법주의에 언제든지 빠질 수 있는 그러한 연약함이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율법주의 영향을 받은 특징이 뭐라 그랬어요? 남 잘못할 때는 정죄하기에 바쁘고 또 자기가 잘못할 때는 자기를 비하하기에 바쁘고, 그러니까 율법주의의 영향을 내가 받고 있는지 안 받고 있는지는 그런 나의 성향을 보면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율법주의는 반드시 잘하면 교만에 빠지고 못하면 자기 비하에 빠집니다. 이러한 것들을 성경은 수도 없이 많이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바로 탕자와 큰형 이야기. 큰형은 동생이 돌아오자 잔치에 참여 못했죠. 동생을 동생이라 여기지 않고 다른 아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를 비난하고 정죄하죠. 율법주의에 빠진 사람들은 본인이, 본인은 당연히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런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구원을 값없이 받는 것에 대해서는 뭔가 불공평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또한 다시스로 가는 요나와 니느웨로 다시 가는 요나 이야기, 이것도 바로 율법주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믿음이 아예 없을 때는 탕자처럼 하나님을 멀리 떠나기가 쉽죠. 그런데 믿음이 들어오고 신앙이 회복되었는데 자칫 잘못하면 큰형처럼 율법주의로 빠지기 쉽습니다. 요나는 어떻습니까? 물고기 뱃속에서 죽었다 다시 살아났는데도 민족의 원수인 니느웨 백성들이 회복되는 것에 대해 볼멘 소리를 하며 함량 미달의 사람들을 행위로 정죄하기 일쑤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는 선지자이면서도 다시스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했어요. 그만큼 탕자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했던 그런 과거가 있는데 물고기 뱃속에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다시 니느웨로 갔을 때 본인이 생명이 연장되고 회복되니까 이 니느웨, 원수 같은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이렇게 하나님이 완전히 진노시키지 아니하시고 그렇게 하는 모습들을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죠. 근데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우리도 우리 예수 믿기 전에 우리 어땠습니까? 지금 우리가 비판하는 사람들보다 분명한 것은 더 최악의 상황이었죠. 그렇게 해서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도 니느웨로 간 요나처럼 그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어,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 정말로 그 사람은 어, 한 데나리온 어, 탕감받은 사람, 이렇게 비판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항상 명심해야만 합니다. 십자가 앞에 자신을 담금질할 때만이 겸손을 유지할 수 있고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게 하죠. 아무쪼록 오늘 이 새벽 이신칭의의 진리를 더욱 굳, 굳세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혈통과 지역과 행위에 상관없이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요, 제가 매일 설교를 하니까 그래, 이신칭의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머리로는 동의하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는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오직 선물로 구원을 받았다면 지금 바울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야, 유대인들 너희들 무슨 너희들이 잘나가지고 행위로 뭔가 구원을 획득한 것처럼 이방인들을 정죄하지 말아라. 너희들도 어? 무늬만 유대인이라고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남은 자들만 구원받을 수 있는 거야. 무슨 구원을 따놓은 당상처럼 너가 예배 충실히 나가고 겉 보이기에는 그래 보인다고 네가 전부가 아니야. 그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구원의 은혜 조건 없이 나를 받아주시고 내가 그 진짜 엉망진창 우리 중에 우리의 과거를 다 얘기한다면 얼굴 들고 다닐 수 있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묻지도 따지지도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용서하시고 사명을 맡기시고 이렇게 근사한 사람처럼 대우받게 하셨는데, 우리는 순간 순간 이 십자가 앞에 서지 못하면은 우리는 내가 오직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실을 망각하고 다른 사람들의, 이방인 같아 보이는 다른 사람들의 행위들이 정죄의 대상으로 들어온다면 이것은 지금 신앙의 경고등이 켜진 것이죠. 우리가 이 시즌의 시점에 이 로마서의 복음의 진리를 말씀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믿음의 길을 받아들이는 것만이 의에 이르는 유일한 길입니다. 항상 십자가 은혜에 감사하며 겸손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서울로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 무엇이라고 합니까? 외형적으로는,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이라도 하나님 나라에 가지 못할 자가 있고, 우리가 그토록 손가락질하는 함량 미달 같은 이방인이라도 그들 중에 긍휼의 그릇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주님, 제가 어떤 보여지는 것, 그러한 것들, 그러한 것들로만 사람들을 판단하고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과 구원은 하나님만이 아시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구원 감사해서 겸손함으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내 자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수용하고 십자가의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할 수 있는, 적용할 수 있는 내 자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렇게 아버지 귀한 말씀 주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말 우리의 신앙 가운데 아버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들이 하나님 더욱더 많아졌다면 하나님 아버지, 그것은 우리의 신앙의 경고등이 켜진 것입니다. 주님, 정말 이방인들 중에도 아버지 구원받을 그 긍휼의 그릇이 있고, 아버지 정말 더욱더 아버지 유대인들 중에도 무늬만 유대인이고 하나님 아버지 남은 자들만이 구원받는다는 아버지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항상 적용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진실하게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아버지 온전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영혼 한 영혼의 아버지 깊은 영혼의 아버지 그러한 갈망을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우리 영혼들 삼겹줄 프로젝트 가운데 각 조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아버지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제가 오직 십자가 앞에 내 자신을 담금질하며 내가 받은 은혜를 항상 아버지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비판과 정죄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리석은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는 아버지여 그런 유대인의 모습이 나에게도 있음을 아버지여 깨닫고 주님 주께서 도와주셔서 주님 앞에 진실하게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주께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십자가 앞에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는 죄인이었고 또 예수 믿기 전에 나의 삶은 부끄러워서 말할 수 없는 그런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고 근사한 사람으로 여겨주셨는데 이제 구원받았다고 해서 요나가 자신이 생명을 정말 보존받았다고 해서 또다시 다른 함량 미달 같아 보이는 사람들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서 모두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판과 판단과 정죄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그 유혹에 넘어갈 때 내 자신이 하나님이 되겠다는 우상숭배의 그러한 죄를 짓는다는 사실, 심각한 죄를 짓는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주일 말씀을 들었듯이 감사가 축복을 여는 그러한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내 입술에 불평이 모두 사라지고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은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마다 십자가의 은혜 앞에 나올 때만이 가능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의 어떤 세부적인 행동 같은 것에 실망하고 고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더욱 충만히 내 안에 임재할 수 있도록 십자가 앞에 나아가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우리 공동체의 이 시즌에 이 로마서의 복음의 진수를 들려주심에 감사합니다.
삶이 퍽퍽할수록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하고 불평하는 것들이 많아질 수 있는 그러한 위험한 시기인데 이 로마서의 말씀 붙잡고 오직 은혜로 믿음으로 선물로 구원받은 그 감사가 우리 입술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붙잡아 주시고 또 이 말씀이 흥왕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기도할 것은 우리 예고부터 가스펠 청년부까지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제 본격적으로 어, 가스펠 프로젝트 첫 주인데 어, 지금 계속 모든 삼겹줄 그룹마다 큰 은혜의 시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정말 말씀 앞에 온전히 서며 더욱더 그들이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어 말씀을 사랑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이 삼겹줄 프로젝트 어, 열 개의 그룹을 여덟 번씩 팔십 시간을 함께 섬겨야 됩니다. 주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모든 참석자들 정말 주께서 강건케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 각자 기도 제목들, 또 가족 친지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어, 정말 질병 가운데 있는 영혼들 어, 완전히 치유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 제목들 위해 기도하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정말 예고부터 하나님 아버지 가스펠 청년부까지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이 영혼들 아버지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영혼들이 아버지 주님 안에 아버지 정말로 더욱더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아버지 정말 높이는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노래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께서 정말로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요 아버지요 이번 기회에 말씀 앞에 온전히 서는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삼겹줄 프로젝트 아버지요 각 아버지요 조마다 하나님 아버지요 주님의 은혜를 아버지 경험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겸손하게 수종들 때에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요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영육간의 강건함을 부어주시고 아버지 모든 참석자들이 첫마음 그대로 아버지요 정말 믿음을 가지고 정말 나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는 리더들이 아버지 정말 우리 가운데 아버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동역의 기쁨들이 날마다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정말 미션홈 위해서 하나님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정말 저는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버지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해주시고 아버지 요나같이 아버지 은혜로 시작했다. 아버지 정말로 그러한 율법주의에 아버지 그러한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 주께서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께서 능력 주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인도하시고.